자, 그래서 보통 이제 시골 작은 교회를 떠올릴 때 약간 이런 이미지를 떠올리시죠. 막 이렇게 예쁘고 그리고 동산 있는 이런 교회가 있을까요? 네, 많아요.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시골 쪽 운전하다 보면은 교회 예쁘게 생긴 작은 교회 정말로 많습니다. 자, 그런데 어, 정말로 그 안에서 벌어지는 일들도 교회 외형만큼 소담하고 소박하고 아름답고 예쁠까? 글쎄요, 저는 거기에 대해서는 동의하기가 힘듭니다. 네, 간혹가다 그런 분들 계십니다. 항상 대형 교회만 다니셨던 거죠. 어렸을 때부터 큰 도시 대형 교회만 다니셨던 분들, 그런 큰 교회의 폐단을 많이 경험하시면서 한 가지 환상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 정말 작은 교회는 안 그렇겠지. 여기는 크고 대형화되고 기업화됐으니까 이런 문제가 있는 것이고, 작은 교회, 특히나 시골 작은 교회 같은 데는 정말로 이런 것이 없고 정말 괜찮은 곳이겠지 라고 어떤 환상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저는 작은 교회만 다녔던 사람으로서, 특히나 시골 작은 교회를 많이 경험한 사람으로서 그 환상을 좀 깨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좀 이제 어떤 주의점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실 때 첫 번째, 네, 일반화 시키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 작은 교회는 다 나빠, 아니면 뭐 시골 교회는 다 나빠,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려는 건 절대 아니고요. 자, 그렇다면은 이 이야기를 왜 하냐? 왜 하냐라고 했을 때, 어, 교회의 건전성은 크기와 무관하다. 근데 이게 제가 궁극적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모르게 우리 안에서 약간 그런 공식이 있을 때가 있어요. 대형 교회는 쓰레기, 그리고 작은 교회는 아름다운 곳. 자, 근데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형 교회도 작은 교회도 장단점을 다 가지고 있고, 그리고 작은 교회는 오히려 그들이 갖고 있는 특징 때문에 때로는 대형 교회보다 더 안 좋은 모습을 보일 위험성도 있더라. 이제 그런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물론 교회 크기와 무관하게 크든 작든 건강한 교회 분명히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거는 부정하는 것이 절대 아니고요. 다만 어떤 교회 크기 때문에 환상은 갖지 마시라 라는 것이 이번 영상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럼 시골 작은 교회의 단점은 뭘까요? 어, 첫 번째, 담임 목사님이 절대 권력을 쥐고 있는 경우가 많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일단 시골 교회 같은 경우는요, 비판 세력이 잘 형성이 안 됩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이야기가 종종 있어요. 그 중소기업의 오너와 대기업의 오너 중에 누가 더 절대 권력을 누리고 있을까? 이제 그런 글을 본 적이 있거든요. 거기서 보면은 중소기업의 오너가 더 절대 권력을 누리고 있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왜냐면은 이, 이 이유 때문에, 비판 세력이 잘 형성이 안 된다는 것 때문에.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대기업 같은 경우는 사람이 많으니까 그 안에서 무슨 말이 돌든 어쩌든 이게 다 모니터링이 안 돼요. 그래서 어떤 비판적인 의견이나 그런 여론이 형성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직원들끼리 몇 명이서 담배 피듯이 얘기하면서, 아, 근데 사장님 좀 문제 있지 않아? 같이 하자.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데, 중소기업 같은 경우 예를 들면 직원 수가 한 칠십 명이에요. 그 정도 되면은 무슨 말 한마디만 하면은 그날 저녁에 바로 사장님이 알고 있습니다. 사장이 카톡을 하죠. 자네 나랑 얘기 좀 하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작은 교회 같은 경우 사람이 적다 보니까 무슨 말을 하기가 겁나요. 거기서 도드라지게 되니까. 그래서 비판 세력이 잘 형성이 안 되고요. 특히나 이제 시골 교회 같은 경우, 그러니까 시골 분들이 다 그렇다는 게 절대 아닙니다. 다만 비율적으로 보았을 때 이제 아무래도 고등교육을 받은 비율이 적다 보니까, 그렇다 보니까 어떤 이제 논리적인 반박에 약하신 분들이 많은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목사님께서 이러이러한 잘못을 하셨어요. 아니면 성경적으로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반박을 하려면은 본인도 어느 정도 좀 뭔가 공부가 좀 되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게 안 되다 보니까 목사님이 당신은 성경 알아? 이 한마디 하면은 할 말이 없어지는 경우가 많은 거죠. 그렇다 보니까 이 비판 세력이 잘 형성이 안 됩니다. 그 비판 세력이 잘 형성이 안 되는 또 다른 이유가 뭐냐면요. 그 대중의 관심의 외곽 지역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교회에서 어떤 잘못된 일이 일어났다거나 했을 때 사람들한테 별로 관심의 대상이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너무 조그만 교회에서 일이 일어났다든가 아니면 그런 이제 수도권과 너무 먼 지방에서 조그맣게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별로 이렇게 관심이 안 가는 거죠. 예를 들면은 뭐 이제 교회에서 뭐 예를 들면은 목사님이 재정을 횡령했다. 그러니까 만약에 큰 교회 같은 경우는 그 액수가 막 백억 되겠죠. 근데 뭐 조그만 교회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몇백만 원 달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굳이 언론사에서 몇백만 원 취재하는데 이렇게 돈 쓰고 싶지 않거든요. 그럴 바에는 몇 억짜리가 더 이제 이슈가 되지. 그리고 대중들도 그거를 알 방법이 없죠. 예를 들면은 큰 교회에서 그런 일이 벌어졌어요. 그러면 그 중에서 약간 의분이 있는 어떤 청년들이나 그런 분들이 외부에다가 이제 막 그런 뭐랄까 폭로라도 하기도 하는데, 뭐 시골 분들 누가 그러시겠어요. 했다가는 여기 일 번처럼 이렇게 인원이 적으니까 바로 티가 나가지고 대번에 걸릴 텐데. 그렇다 보니까 무슨 짓을 해도 대중과 언론의 비난을 잘 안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다 보니까 오히려 대형 교회보다 더한 일도 더 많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세습을 얘기해 볼까요? 그 큰 교회들에서 세습을 하니까 문제가 많이 됐죠. 기사도 나오고. 자, 근데 지방에서는요, 세습하는 거 근데 거의 그냥 상식이에요. 당연한 이야기. 이거를 뭐 비판하는 경우도 없고요. 그냥 원래 그런 줄 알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아, 근데 뭐 이렇게 조그만 교회, 막 정말 가난한 교회 세습받는 거야. 그걸 누가 뭐라 하겠어요. 근데 지방에서도 좀 어느 정도 규모 있는 교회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뭐 연 예산이 억대가 넘어가는 교회들, 그런 교회 세습 다 해요. 근데 뭐 아무런 얘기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그 명성교회 얘기 듣고서 그 명성교회에서 세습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헌법을 피하기 위해 약간 꼼수로 그 아들 목사를 외부에 내보낸 다음에 다시 들어오는 어떤 그런 방식을 썼잖아요. 근데 사실 저는 그거 보고서 뭔 생각이 들었냐면은, 어, 양심은 있네? 약간 이런 느낌? 그러니까 본인들도 그게 잘못되었다는 거를 알기 때문에 이제 어떤 편법을 쓴 거잖아요. 아, 근데 지방은요, 없습니다. 그냥 스트레이트예요. 누가 <laughs> 뭐라고 안 하니까 애초에 여기에 대해서 뭐 비판도 의식하지 않고 하다 보니까 정말 거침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예를 들면 성적인 문제도 많이 일어나죠. 예를 들면 목사님이 누구를 건드렸어요. 성도를, 청년을 건드렸어요. 이거 시골 마을에서 덮는 거 별로 문제 안 되거든요. 이런 거 쉬쉬하는 거, 아니면 재정 횡령 아까 말했지만, 아니면은 뭐 이제 그 직분 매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장로 될 때 얼마, 권사 될 때 얼마, 이런 일은 굉장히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근데 그에 반해서 어떤 비판이나 대중의 질타는 전혀 안 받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오히려 담임 목사님의 절대 권력을 가지고 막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골 작은 교회. 자, 그 다음에 시골 작은 교회의 두 번째 단점. 담임 목사님의 불안한 입지. 아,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일 번하고 조금 모순되죠. 아니, 일 번서는 담임 목사님의 절대 권력이라면 왜 이것은 불안하다고 얘기를 하느냐. 어, 요거 같은 경우는요, 그 어떤 경우에 해당하냐, 그 교회에 터줏대감이 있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터줏대감이 있으면은 이분들은 담임 목사님보다 위예요. 그러니까 터줏대감은 어떤 분들이냐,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 교회의 개척 멤버들, 그러니까 그 교회를 개-, 같이 세웠던 거죠. 근데 예를 들면은 그 같이 세웠던 목사님이 돌아가시거나 이제 원로 목사님이 되셔가지고 거기 안 계셔. 그러면은 사실은 그 교회는 우리가 같이 만들었다 보니까 이제 본인들도 애착이 있으신 거죠. 근데 그 애착을 넘어서서 약간 그 교회는 우리 거, 이제 이런 느낌이 좀 강하신 분들이 있어요. 특히나 이제 개척 멤버뿐만 아니라 어떤 경우냐, 그 개척 멤버 예를 들면 한 네 가정 정도 되는데 서로 친해. 어, 자주 만나. 맨날 툭하면 모여서 고기 구워 먹고 놀러 가고 막 그래. 그리고 또 이들 중에서 뭐 한 가정이라도 그 지방에서 돈이 좀 있어. 흔히 말하는 지방 유지야. 이렇게 되면은 이 터줏대감의 파워는 장난이 아닙니다. 거기다가 추가로 뭐 헌금까지 많이 해. 뭐 그러면 진짜 뭐 교회는 그분들 거죠. 그래서 저는 실제로 뭐 어떤 것까지 봤냐면요. 뭐 이분들이 교회 헌금과 재정의 방향성을 다 결정하고 회의 때 뭐 다른 가정이 쉽게 어떤 말을 못하게 하고 만약에 어떤 가정이 반대 이야기 하면은 그 가정을 따돌림시키고, 네, 그런 것도 많이 봤고, 네, 특히나 이제 담임 목사님한테 어떻게 간섭을 하냐면은 뭐 가장 간단한 건 그거죠. 마음에 안 들면 바꾸고, 바꾸고. 그리고 뭐 바꾸기 전에도 이제 별걸 다 간섭을 합니다. 뭐 사모님 간섭하고 뭐 간섭하고. <laughs> 그리고 제가 이제 들었던 것 중에 제일 웃겼던 거는 목사님이 설교하시다가 이제 설교가 좀 길어지잖아요. 예를 들면 보통 한 이십 분에 끝나야 되는데 이십이 분쯤 간다. 그러면은 그 앞에 앉은 장로님이 목사님 보면서 딱 이렇게 하신대요. <laughs> 그러면은 끝내야 된대요. 뭐 그런 거라든가 아니면은 만약에 좀 이야기의 내용이 좀 거슬려, 좀 이렇게 별로 듣고 싶지 않거나 동의가 안 된 내용이야. 자, 그러면은 <laughs> 그 앞에 계신 장로님이 목사님한테 요렇게 한다고 합니다. 자, 아무튼 그렇다 보니까 이게 이제 어떤 문제로 이어지냐면요. 그 문제점은 이제 교회가 올바른 방향성을 가지기 힘들겠죠. 네. 그러니까 목사님께서 공부하신 대로 성경적 가치관대로 교회를 이끌려고 해도 사실은 성경적 가치관보다 중요한 건 그분들의 가치관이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가 정말 막장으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요. 목사님이 부교역자를 견제합니다. 네. 왜냐면은 어떤 부교역자가 왔는데 굉장히 잘해요. 잘 가르치고 막 어, 성도들한테 인기도 많어. 막 사람들이 나한테 상담 안 오고 부교역자한테 상담하러 가. 자, 그렇게 되면 담임 목사님은 어떤 위기감에 빠질까요? 어, 혹시라도 나를 쫓아내고 저 친구를 담임 목사로 앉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어떤 생존에 대한 압박인 거죠. 근데 그런 게 오다 보니까 담임 목사님이 부교역자를 견제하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자, 대형교회 같은 경우는 안 이럴까요? 네, 이럴 일이 없죠. 일단은 몇 가정이 터줏대감이 되기가 힘들고 사람이 한둘도 아닌데, 그렇죠? 그리고 뭐 어떤 부교역자가 올라온다고 그 사람이 교-, 바로 교체가 된다? 에이, 그런 일이 잘 일어나지도 않죠. 그렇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문제가 없는데, 어, 작은 교회들 같은 경우는 터줏대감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시골 작은 교회 단점 세 번째는요, 고인물 신학. 그러니까 신학이 고여버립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작은 경우는 이제, 어, 한 목사님이 설교를 오래 하신 경우가 많고, 그리고 아무래도 사람이 적다 보니까 그 적은 인원이 설교를 더 집중해서 듣, 듣게 되죠. 해서 들음. 네. 그러니까 이게 장점으로 작용할 수도 있어요. 만약에 목사님께서 공부를 굉장히 잘하고 열심히 하시고 올바른 설교를 하시는 분이다라고 하면은 사실은 오히려 그게 더 정말 장점이 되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뭘까요? 목사님이 공부를 안 하는 경우. 그렇게 되면은 성도들은 외부에서 신학 공급이 없습니다. 사실상 없게 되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목사님이 공부한 만큼만 성도들도 그 성경을 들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만의 신학이 형성이 됩니다. 전 진짜로 많이 봤어요. 정말 어떤 교회는 만약에 그 이단 위에서 그 교회에 가서 조사 시작하면은 어, 이 목사님은 바로 이단 잡혀가겠다. 다만 이제 교회 크기가 작으니까 안 오겠죠. 그 차이일 뿐인 거지. 어, 정말로 막 가는 신학 갖고 있는 목사님들 많이 봤어요. 근데 그 교회에서는 그거를 비판할 수 있는 여론 형성이 다 안 되죠. 아까 얘기했듯이. 그런 것도 있고. 자, 그럼 이게 큰 교회는 문제가 없느냐? 근데 큰 교회는 문제가 덜해요. 왜냐면은 부교역자가 계속 오잖아요. 그러니까 큰 교, 큰 교회는 부교역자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부교역자들을 통해서 그러니까 다른 신학도 들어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그 와중에 더 좋은 신학을 들을 기회가 있는데 작은 교회 같은 경우는 부교역자가 없거나 아니면 부교역자가 한둘 들어와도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보통 담임 목사님의 레이더망 안에 있다 보니까 내 신학하고 달라? 조금 더 다른 얘기를 해? 바로 쫓아내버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신학이 고여버리는 거예요. 아니면은 부교역자가 없으면 성도들끼리 공부하면 되지 않느냐? 자, 근데 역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시골에는 고등교육을 받지 못한 분들이 많다 보니까 모여서 공부를 한다, 책을 본다, 이 부분에 약한 경우가 좀 종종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고인물 신학을 타파할 수 있는 환경이 안 되는 거죠. 아니면은 그래도 어떤 분들이 예를 들면 그 공부하려고 모인다. 그럼 무슨 문제가 발생할까요? 바로 레이더망에 감, 딱 감지가 되겠죠. 어떤 그 누구누구 집사가 자기가 주도해서 별도 성경 공부 모임을 만들고 있대. 자, 그때 쓸 수 있는 완벽한 치트키가 있죠. 신천지다! 네. 그렇게 하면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목사님의 신학에 대해서 비판 여론이 형성되지 않으니까 신학은 자꾸 고여만 가고 이제 그렇게 썩어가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제일 불쌍했던 케이스가 어떤 케이스냐면은 부모님이 이런 시골 작은 교회 목회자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시골 작은 교회 목회자의 자녀들. 전 얘네가 제일 불쌍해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 아버지 목회자가 정말 좋은 설교하고 건강하신 분이면 오히려 장점이에요. 근데 좀 이상한 설교를 하시는 분이야. 근데 이 교회를 다녀야 되다 보니까 평생 그 아버지의 신학만 듣고 자라는 거죠. 그리고 그게 기독교인 줄 아는 애들 정말 많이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시골 작은 교회의 마지막 단점입니다. 저는 이게 제일 심각하다고 보는데 지역 깡패가 됩니다. 무슨 말이냐? 어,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도시 작은 교회는 해당 안 되고 시골 작은 교회만 해당하는 얘기인데, 어, 시골 도시들, 예를 들면 인구수 한 사십만 언더? 그러니까 사십만 아래로 내려가는 그런 도시들, 그 서울 경기 지방을 제외한 거의 대부분의 도시들이죠. 아니면은 좀 수도권이라 하더라도 좀 외져가지고 인구가 많지 않아. 이제 그런 상황쯤 되면은 교회가 한 이백 명에서 삼백 명만 모여도 힘이 되게 강해집니다. 그러니까 진짜 지역 깡패가 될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서울권에서 이삼백 명, 에이 뭐야 라고 할지 모르겠는데 지역에서는 이게 꽤나 힘이 있는 숫자입니다. 그래가지고 뭐 제가 아는 교회는 성도, 출석 성도가 한 이백오십 명 정도인데도 이제 선거 때마다 이제 그런 후보들 찾아와서 인사를 하고 이제 그렇게 하죠. 자, 아무튼 이렇게 되면은 이 이삼백 명 정도의 교회가 하나의 커뮤니티 내지는 사랑방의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사람들이 어떤 교제도 하고 그 안에서 이제 어떤 인간관계도 다 하고 심지어 이제 그 안에서 어떤 이제 거래도 이루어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특히나, 특히나 사업하시는 분들이 인맥 만들기 위해서 많이 오시죠. 약간 그 한인 사회에서 교회랑 역할이 좀 비슷한데 이제 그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점점 이제 교회가 힘이 생기기 시작을 하죠. 자, 이렇게 되면은 교회한테 어떤 힘이 생기냐면요.
사람 하나 매장하는 거 뚝딱입니다. 그 예를 들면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목사님께 이제 비판적인 얘기를 했어요. 이제 재정에 대해서 좀 함부로 쓰셨어. 근데 거기에 대해 가지고 비판의 목소리를 냈다가 목사님한테 들켜가지고 교회에서 쫓겨났어. 자, 그러면 이제 그 교회에서 소문이 돌기 시작합니다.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물어볼 거 아니에요. 그 사람 왜 나갔어요? 거기에 대한 답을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거기에다가 솔직하게 말을 할 수는 없잖아. 그리고 또 하나 염려되는 거는 나간 사람이 먼저 선공을 할까봐. 우리 교회에 대해서 험담을 하고 막 그렇게 할까봐 이제 소문을 이제 만들면 어떤 식으로 만드냐. 예를 들면 그 사람이 신천지의 끄나풀이었다. 아니면 이제 귀신 들렸다. 그래가지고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다가, 근데 그랬다가 어떤 목사님의 그 영의 눈에 감지가 돼가지고 그 사람이 쫓겨났다. 이제 이런 식으로 소문이 돌기 시작합니다. 자, 이러면요, 진짜 사람 하나가 바로 매장이 됩니다. 지역사회에서는 이 사람의 인간관계 다 끊을 수 있겠죠. 네. 그리고 그 정도 사이즈 되는 교회 정도면은 교회뿐만 아니라 교회 밖에도 소문 퍼뜨리는 거 일도 아니에요. 거기 있잖아. 거기 슈퍼주인, 거기 김 누구누구 아저씨, 그 사람이 이제 우리 교회에서 그러는데 귀신 들렸대. 자, 이러면 누가 그 사람하고 어울리겠어요? 자연스럽게 그 사람의 인간관계 다 끊기고 어딜 가도 자기 욕을 하고 있고 자신이 하지 않은 말 때문에 막 소문이 나 있고 사람이 돌아버리는 거죠. 나아가서 이 사람의 경제권도 끊어버릴 수 있어요. 만약에 이 사람이 자영업자예요. 장사 당연히 안 되겠죠. 귀신 들렸다는 사람 집에 누가 가요? 신천지 집에 누가 가요? 그리고 막 인터넷에 자기 비방 올라와 있고 막 그렇게 하고요. 네, 아니면 뭐 직장에서 잘리게 만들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그렇다 보니까, 자, 이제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비판의 목소리를 내는 게 쉽지 않겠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될까봐 두려우니까 교회가 잘못된 걸 알아도 말을 못하는 거예요. 이 깡패한테 걸리면 난 진짜 죽거든요. 그리고 막 몇몇 사례들을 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일이 도시교회에서는 없냐? 근데 아무래도 덜 하겠죠. 도시교회 같은 경우는 이삼백 명 갖고 그런 힘을 만들기 어렵거든요. 그리고 인구가 많으니까 이 사람이 뭐 여기서 사랑받지 못하면 저쪽 가면 되거든요. 이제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이제 시골 지역 교회는 이삼백 명이 모인 커뮤니티가 흔치 않다 보니까 정말로 이제 깡패처럼 행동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어쨌든 결론은 뭐냐면요. 네, 아까 얘기했듯이 어, 교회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니다. 어, 교회 크기와 교회의 건전성은 무관하다 라는 게 제 주장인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어떤 경우로 좀 보게 되냐면요. 그러니까 시골 작은 교회라는 것만으로 환상을 갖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고, 그리고 그 사역 자체가 미화되는 경우도 굉장히 좀 많이 보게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시골에서 작은 교회를 하면은 뭔가 되게 아름답고 고귀한 사역을 하고 있다. 아, 물론 그런 분들 있고 또 많습니다. 분명히 있어요. 자, 그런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시골 작은 교회가 가지는 특징 때문에 그런 어떤 타락에 휩쓸려 가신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단순히 시골에서 작은 교회 한다라는 이유만으로 이제 본인 사역을 미화시킨다거나, 특히 저는 뭐가 제일 짜증나냐면은 그걸 이유로 이제 후원금을 받아내는 거죠.
아, 도시에서 목회하시는 분들 편하게 하지 않냐. 그리고 도시 그런 대형 교회들 다 기업이지. 하지만 우리는 순수하게 한다. 그런데 가난하고 배고프다 하니까 우리를 후원해달라. 근데 사실 그 교회는 굉장히 건전하지가 못한 교회인데. 그러니까 저는 좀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좀 짜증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결론적으로 시골 작은 교회라는 이유로 환상을 가지실 필요도 없고 그들이 너무 미화될 필요도 없다. 어, 결국 중요한 건 그 교회가 본질적이냐 안 본질적이냐라는 거지 그 크기와는 무관하다라는 게 제 주장입니다. 근데 만약에 누가 저한테 그렇다면은 두 교회가 건강하다라고 할 때, 근데 한쪽은 크고 건강한 교회, 작고 건강한 교회, 너는 어디 갈래? 라고 얘기한다면 저는 작고 건강한 교회를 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시골 작은 교회는 강점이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역시 강점이 있는 만큼 어, 죄로 빠질 수 있는 단점 또한 있다라는 거. 그래서 교회를 선택하실 때 이런 교회 크기를 보고 선택하지 마시고 조금 더 본질적인 이유를 갖고 교회를 찾으시기를 권장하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교회를 찾을 때 어떻게 찾아야 본질적인 이유를 찾는 것이냐 하는 것은 다음 시간에 네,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